안녕하세요, 도시탈출입니다. 붙지 마세요. 여행 가요. 대구. 근데 굳이 왜 대구라고 써놨지? 붙지 말라고 하니까 더 붙고 싶네. <laughs> 여기가 지금 어디쯤이지? 경주와 영천 어디쯤 사이일 것 같은데 여긴 저수지야 댐이야. 예쁘다. 시월입니다 여러분. 아니, 가을이라서 그런지, 아니, 해마다 왜 이렇게 가을만 되면 기분이 싱숭생숭해지는 건지, 이 가을을 타는 건지. 그래서 그냥 무작정 또 이렇게 뒤에다가 <laughs> 백패킹용 배낭을 지금 싣고 어, 옷가지 몇 개를 가방에 메고 그냥 이렇게 떠납니다. 뭘 찾아본 것도 없어요. 검색해본 것도 없고 그냥 막연하게 바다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막연하게 동쪽으로 떠납니다. 아, 이제 진짜 추석이라서 벼가 노랗네요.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 달려 달려. 아, 바다 도착. 오, 투어팀. 와, 색깔 보소. 안녕 아가씨들. 강강강강강강강강강강강구. 또 대게 쳐, 또 대게 메고로 오는 거야? 아, 진짜 강구 여기는 아, 단체 투어네. 하늘인지 바다인지, 바다가 저 위에 떠 있네요. <laughs> 이거 인터스텔라 같지 않아요? 바다가 막 나한테 올 것 같아. 비티에스 화양연화 뮤직비디오 촬영지. 얘네가 여기 왔다 갔어. 이제 밑에 한 글씨 더 달리겠구만. 도시탈출 촬영지. 이지랄. 야, 여기도 정말 예쁘다.
와, 물 색깔 진짜 동해는 동해다. 어, 천리미항 축산항. 저는 칠 번 국도를 오면 바깥에 뻥 뚫린 길이 아니라 일부러 이렇게 안쪽으로 시골길을 들어옵니다. 길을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무조건 전방이나 오른쪽에 바다를 두신다라는 생각으로 달려가시면 돼요.
아, 경치가 다 했다. 자, 바다 보면서 드디어 요기의 시간이 시작된다.
차가운 바람에 숨어있다 한 줄기 햇살에 몸 녹이다.
아, 사람 붐비지도 않고 정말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을 갖다가 어, 힐링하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최적의 모토캠핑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이 바다가 지금 보세요. 이 해변에 <laughs> 저밖에 없어요.
아침 장 보러 갑니다. 하, 먹을 게 다 떨어져서. 여기가 찾기가 어려운 이유가 이 위로 길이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이 구간을 지나시는 분들은 저 윗길로 해서 지나가게 됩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이 밑에가 안 보이죠. 네, 저런 데로 골라 다니셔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야지 가다가 이쁜 경치가 보이는 바다에서 그대로 텐트를 치실 수가 있어요.